자, 여러분들 원쇼타임 오신 분들 환영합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여기는 뭐하는 곳이냐? 바로 여러분과의 이야기할 소통하는 시간이라고 보시, 보시면 됩니다. 네, 두 번째 이야기할 거는 저의 영상 조회수입니다. 여러분들, 제가 육 일 전에 올렸던 영상이 총 삼백사십사 회를 기록했습니다. 물론 구독자에 비하면은 저한테는 큰 의미이죠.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, 여러분들. 이 영상은 뭐냐면 제가 이제 아니, 이 영상이 뭐냐면 언젠간 공개하겠습니다. <laughs> 죄송합니다. 재미없죠? 그냥 언젠가 제가 공개할 거고, 네, 비하인드는 그냥, 네, 제가 그냥 피방 방송 녹화, 피방 방송 하다가 그냥 그 자른 부분만, 네, 옮겼습니다. 더 이야기할 거는 다음, 그 다음에, 그 다음, 그 다음, 그 다음에 제가 비하인드 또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. 또 다음 세 번째는 곧 있, 이제 십이월입니다, 여러분들. 아, 벌써 십이월입니다. 저는 뭐 할 것도 없는데 벌써 십이월이 다 되어가고 곧 있으면 이천이십오 년. 진짜 제가 뭐 할 게 있었나요? <laughs> 거의 할 게 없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는 이제 날씨, 전 진짜 날씨만 보면 짜증나는 게 뭐냐면 무슨 이제 십이월인데 이게 가, 여름인지 봄인지 가을인지 겨울인지 아무것도 모르겠습니다. 이제, 이제 십이월쯤 되니까 이제 온도가 좀 내려갔지만, 네, 이제 내일 십팔 도 뭐 그렇게 올라간다고 하더라고요. 네. 그래도 아침에 추우니까 따뜻하게 입고 가시면, 아니, 따뜻하게 입고 가시길 바랍니다. 네. <laughs> 끝입니다. 네, 이제 없어요. <laughs> 제가 세 번, 세 개의 이야기를 제가 들고 왔습니다. 이게 사실 처음이어가지고 좀 빠르게 끝난 것 같습니다. 앞으로는 더 많이 들고 와가지고 더 길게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제 윈쇼 타임은 낮 열두 시, 그러니까 오전 열두 시에 업로드 하니까 여러분들 많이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안녕, 감사합니다.